사람의 미래를 알려거든 그 사람의 과거를 보라고 했습니다. 과거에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를 더 잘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침 지난주에 인천을 찾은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원희룡 후보가 살아온 인생을 봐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원희룡 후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살펴봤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구월 십오일자 세계일보 기사입니다. 만취 사법연수원생 둘, 파출소서 난파, 소란. 폭행 혐의 연행되자 우습게 본다, 기물 부셔라는 제목의 기사에는 성북 경찰서는 십오일 술에 취해 길가에 방류하다 이를 나무라는 주민을 집단 폭행하고 인근 파출소 기물까지 부수며 삼십여 분 동안 소란을 피운 사법연수원생 박준선, 원희룡 등 두 명을 공무집행 방해 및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입건 조사 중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십구 세의 원희룡은 보기 드문 갑질 청년이었습니다. 정치인 원희룡은 어땠을까요? 이천칠 년 일월 전두환을 찾아가 큰절을 하는 원희룡 후보의 모습입니다. 정치인 원희룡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군사 쿠데타를 일으킨 주범이고 광주 시민들을 학살한 독재자이자 학살자로 법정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자에게도 큰절을 바라는 권력형 해바라기였습니다. 제주도지사 시절 원희룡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희룡은 최고급 식당에서 오 년간 일억 원 넘게 법인카드를 사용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팔월까지 오 년 팔 개월 동안 밥값으로 지출한 비용만 무려 일억 일천여만 원에 달합니다. 본인은 고급 식당에서 일억이 넘는 식사비로 법인카드를 결제하고서 야당 대표 부인 식사비 칠만 팔천 원을 법인카드로 결제했다고 맹비난합니다. 내로남불의 끝판왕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 시절 원희룡 후보는 어땠습니까? 서울 양평 고속도로 노선 변경 특혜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원희룡 장관 그때 뭐라고 변명했습니까? 처음에는 늘공이 한 일이라고 했다가 업체가 한 일이라고 했다가 정말 수도 없이 말을 바꿨던 걸 온 국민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뜬금없이 사업 전면 백지화까지 선언하면서 김건희 방탄, 대통령 장모 방탄에 나섰던 게 원희룡 장관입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 특혜 의혹 특검 수사 일 순위 대상 아닙니까?
게다가 전세 사기 피해에 대한 제대로 된 대책도 내놓지 않고 도망치듯 장관직 버리고 총선에 출마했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 원희룡은 특혜비리 의혹과 무능력의 표상입니다. 동훈서답 한동훈 비대위원장 말대로 원희룡 후보가 살아온 인생을 보니 갑질에 특화된 권력형 해바라기 정치인, 내로남불의 뻔뻔함과 무능력함까지 갖춘 특혜 비리 의혹 수사 대상자였습니다. 정말 치워야 할 돌덩이가 누구인지 인천 시민 여러분께서 현명하게 판단하실 거라 믿습니다. 디올 명품백 수수 사건은 빙산의 일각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삼백만 원 상당의 디올 명품백과 백팔십만 원 상당 샤넬 화장품 외에 더 많은 금품 수수를 했다는 폭로가 나왔습니다. 김건희 여사에게 직접 디올 명품백을 건넨 최재영 목사는 어제 한 매체에 출연해 기존에 알려진 것 외에도 고가 양주와 책, 스탠드, 주류 등을 김건희 여사에게 전달했다고 폭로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관저를 지키던 경찰이나 공무원들이 금품 전달에 대해 별다른 제재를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최재영 목사 말고도 김건희 여사에게 금품을 전달하는 사례가 숱하게 있을 수 있다는 방증 아닙니까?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상납을 받은 것인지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합니다. 제일 야당 대표의 배우자에 대해서는 칠만 팔천 원 때문에 제가 아는 것만 백오십구 번째 압수수색을 하고 기어이 기소를 한 검찰이 대통령 배우자가 수백만 원어치 금품을 받은 사실에 대해서는 수사를 뭉개고 있습니다. 자신과 가족의 범죄 행위에는 못 본 척 눈 감고 타인에게는 작은 티끌이라도 나올 때까지 탈탈 털고 없는 죄라도 만들어내는 것이 윤석열식 공정의 실체입니다. 김건희 특검법을 통과시키는 것은 타락한 공정을 바로 세우는 첫걸음입니다. 한동훈 국힘당 비대위원장은 김건희 방탄이 아니라 공정과 상식의 편에 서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김건희 방탄에 목을 맨다면 국민이 호되게 심판할 것입니다.